And the clouds roll
네, 안녕하세요. 와이티 리퍼입니다. 아, 아니죠. 이제 와이티 네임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곧 이 티비 이름을 바꿀 거라서 와이티 네임이라고 이제 하시면 되고요. 이제 요즘 또 오프닝도 놓다가 붙여놓고 뭐 등등 할 겁니다. 저번에 한번 붙였죠? 네. 저번에 한번 붙였어요. 네, 오늘부터는 이제 저, 저가 와이티 네임입니다. 네임. 예. 네, 네임이에요. 네임에서. 자, 오늘은 렉이 잘 안 걸리길 바라면서 한번 슈퍼점프전 해볼 겁니다. 슈퍼점프전. 군캐가 슈퍼점프를 얼마나 잘할까? 몸이 무거워서 못할까? 아니면 몸이 가벼워서 잘, 잘할까? 정말 궁금합니다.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미안, 군캐야. 네, 장난이고요. 군캐 점프 잘할 겁니다. 점프전에선. 네, 잘해야죠. 지역훈련 마스터. 네, 지역훈련 끝났어요. 누구 있는데? 어, 네, 안 했구나. 어. 네, 제가 갑니다, 이제. Let's go! 게다가 제가 이, 이제, 어떠, <laughs> 총이 하나만, 이 보조무기가 camo 있으면, camo가 하나만 있으면요. 이제, 그 세트예요. Camo 세트. 아! 아, 누군가가 날 때린 것 같은 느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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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어떤, 어떤 사람이야? 정말 죄송해요. 제발 말을, 죽었네? 흐, 해! 라는 소리가 나네? 와, 저 위에 있을 수도 있구나. 해, 아, 까비! 아, 까비. 아깝네요. 네, 정말 아까워요. 정말 아까워요. 잠시만요. 에짜. 흐! 라는 소리가 나네. 이 자식, 이 자, 이 자식! 안 돼! 아, 아깝다. 알카드 에이케이오씨.
오늘은, 네, 제가 잘 못하는 겁니다. 슈퍼점프전 제가 가장 못하는 거죠. 해볼, 잘 좀 해보려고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한 겁니다. 아니, 키, 키, 왜 안 맞지? 저 사람은 내가 잡는다, 진짜. 아, 짜증나서 잡는다, 저분. 님, 일로 와요. 오케이. 흐. 와, 와, 와. 와, 와. Come on, come on, shotgun. 와봐. 와! 아, 나 골드야, A급. 아, S급은 아닐 테고, 분명. 에이, 근데, 뒤치 아니겠지? 어, 씨. 자, 좋아. 이 망김을 탈출할 때가 됐군. 아, 아, 잠깐만. 아니, 꼈어! 오, 오지마, 오지마! 오, 오지마! 왔네. 천사분. 죽어주면 천산가? 음, 죽어주면 천산가 봐요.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콜디님이 쓰시는 그, 그거를 사용할 겁니다. 어, 아이고, 어. 어. 흥! 흥! 더블 킬. 자, 스포츠 보이스에서 삼 킬 한 거 처음이다, 나. 오, 네. 오늘은 슈퍼점프전을 조금 해볼 건데요.